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새해부터 매일경제, 한국경제 등에서 조선업 관련 뭔가 좀 많이 부족한 기사가 나오는 것 같아서 이거 반론하고 잘못된 사실관계 바로 잡으려고 합니다. 우선 보도 사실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매경 보시면은 글로벌 발주량이 총 중량 톤으로 그 기준으로 이십일 년 오천이백만 씨지티 발주됐는데 이십이 년에는 삼천오백만 씨지티로 발주돼서 작년에 글로벌 발주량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줄었다. 하락세다. 이렇게 판단하고 이십삼 년에는 이천이백만 씨지티로 줄어들 전망이니까 추가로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이상 발주 하락세 지속될 거다. 어, 이렇게 이제, 에, 주장하면서, 근데 이 매경 기사에서 저기 중량톤으로 이십이 년에 삼천오백만으로 줄어든 거, 저거는 팩트겠죠. 뭐 근데 저 기사에서 부족한 거는 이십이 년에 톤수 기준 글로벌 발주량 감소를 바로 한국 조선업 수주 감소로 단정해버린 것 같다는 겁니다. 예, 한국 조선업은 이십이 년에 수주가 증가했습니다. 요거 데이터로 뒤에서 바로 확인할 것이고요. 한경 기사는 좀 더 심각해서 저거 좀 엉터리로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십삼 년 전망치를 수주액은 이십이 년보다 사십이 점 구 퍼센트 폭삭 줄어들고 수주량 톤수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 폭삭 망한다, 이런 전망입니다. 뭐 전망이니까 뭐 어차피 뭐 틀릴 테니까요. 그래서 어 전망하면은 그거는 반론하면서 논쟁하면 되는데 문제는 그 기초 데이터가 틀린 것 같다는 겁니다. 보도를 계속 보면 한국 선박 수주가 이십일 년 사백사십삼억 달러에서 이십이 년 삼백팔십오억 달러로 감소한 것으로 추산한다는 것인데, 아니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은 그 추산하는 게 아니죠. 어, 그거는 이미 다 공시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공시된 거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더해보니 삼성, 대우, 현대 삼 사 요거만 더해, 더해도 이십일 년 수주액은 삼백구십억 달러였는데 이십이 년에는 사백십일억 달러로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팩트이지 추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삼성중공업이 지난 연말에 에프엘엔지 십오억 달러 수주한 거는 제외했다는 겁니다. 예? 그거는 이유는 삼성중공업이 이십삼 년 실적에 반영하겠다고 해서 그, 그렇게 이제 따른 것입니다. 제가 그린 그림 한번 보시면은 글로벌 발주량, 중량 톤수 이런 거는 이제 뭐 감소했다 치고요. 예, 그건 뭐 저거는 팩트라고 보여지는데 한국의 조선 수주는 증가한 것, 이것도 팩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 대우, 현대 삼 사 그것만 더해도 저렇게 증가한 것이 나왔는데, 어?
만약에 다른 중소형 조선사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러면은 더 늘어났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십이 년에는 환율이 급등을 했는데 이 환율 효과를 제거하기 위해서 달러로 그림을 새로 그려봤는데 그것도 그래도 같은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한경기사 다른 부분도 지금 뭐 뭐라고 뭐라고 많이 적어놨는데 기본적으로 논리가 맞지를 않는 것 같아서 예, 더 이상 뭐 언급하지는 않고요. 지금부터는 제 의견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국의 조선사들은요, 명품 조선사입니다. 비록 한 십여 년, 십 년 이상 정말 그 지옥 행군을 지나오면서, 예? 눈물 젖은 빵 조각으로 그냥 하루 한 끼 겨우 이제 때우면서 굶어 죽지 않고 이렇게 지금까지 버텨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일 등들입니다. 자, 명품 조선사입니다. 그래서 가령 뭐 벌크선 같은 이런 건 거의 잘 안 하잖아요. 고부가가치 명품 배를 만든다는 겁니다. 글로벌 전체 총 중량 톤수 기준으로는 발주량이 감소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그 고 발주되는 그 중에서도 명품 배를 먼저 한국 조선사에 발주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즉 한국 조선사부터 먼저 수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글로벌 그 로컬 중소형 조선사 엄청 많겠죠. 예, 조선사 한두 개 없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응? 완전히 그 육지만, 육지가 아닌 한, 내륙 국가가 아닌 한 말이죠. 다 바다와 그, 예, 연결되어 있으니까, 예? 로컬 조선사 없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곳은 여전히 힘들다. 이런 징표로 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삼 년 한국 조선산업 수주 금액은 이십이 년보다도 증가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근거는 말이죠. 엘엔지씨는 이십이 년보다 척수는 살짝 감소할 가능성 저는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십이 년에 의외로 그 엘엔지씨 수주가 많았다는 겁니다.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이십이 년에는, 그러니까 이십, 이십삼 년에는 이십이 년보다 척수는 살짝 줄어들 수도 있겠는데 아니면 유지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성과 상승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주 금액 기준으로는 이십이 년과 비슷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 다른 선종이 수주가 늘어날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이엠오 배출 기준인 이이엑스아이, 씨아이아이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적용되지 않습니까? C <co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씨아이아이 같으면은 이제, 이제 이십삼 년 한 해를 그 실, 실제로 그 데이터를 모-, 모아서 이제 이십사 년 초가 되면은 이제 등급이 딱 부여되는데, 하여튼 지금 그 현존선, 지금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모든 배, 모든 배에 적어도 삼분의 이, 많으면 사분의 삼. 이게 향후 이천삼십 년대까지 순차로 전부 교체돼야 합니다. 여기서 아이엠오가 선박 교체를 직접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그, 그럴 근거가 없죠. 법적인 근거가 없죠. 대신에 아이엠오가 하는 거는 운항 제한하거나 더 나아가서 운항 금지시켜버립니다. 그러면 해운사 입장에서는 어떡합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응? 그 기준을 맞춰야 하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노후선 기준 안 맞는 배 폐선시켜버리고 새, 새로운 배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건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하기 싫다면은 퇴출은 자유입니다. 그래서 문 닫고 장사 그만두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업자가 들어오게 되겠죠. 뭐 글로벌 해운 수요와 글로벌 해운 공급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시장의 원리 아닙니까? 물론 지금 그 경기가 글로벌 경기 후퇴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글로벌 해운 수요도 후퇴할 수 있겠죠. 후퇴한다고 봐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금리 올라서 금융비용 올랐습니다. 그래서 배를 건조하는 과정에서 그 금융비용도 다 올랐습니다. 이건 전부 다 그 또 선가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금융비용 증가, 선가 상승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해운사들이 비용 부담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해운사들 앞으로도 힘들게 되겠죠. 이건데 이런 것은 해운사들이 알아서 해결할 문제일 뿐이고요. 그렇다고 노후선 교체 발주를 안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거 좀 연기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결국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연기하면은 더 비싸게 그, 어, 건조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금 그 삼성중공업이 발표한 데이터 한번 보시면 십일 년에서 십오 년까지 연평균 그러니까 오십 척씩 발주되던 대형 컨테이너선이 이제 십육 년, 이십, 이십 년 사이 거기에는 오 년간이죠. 전부 다 연평균 삼십삼 척으로 감소했다. 이게 이건 팩트겠죠. 근데 이제 이십, 저런 것 때문에 이십일 년에 한번 이제 컨테이너선 발주가 크게 늘었다가 이십이 년에 줄어든 거는 맞죠. 뭐 줄어든 건 맞는데 조선사 입장에서는 대신에 엘엔지씨가 크게 늘었기 때문에 전체 수주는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 그 컨테이너선 그 해운사들이 배달 장사를 그만두지 않는 한 결국 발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거. 지금 그 컨테이너선 업계도 운임지수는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갔고요. 금리 상승해서 그 신조 건조하는 금융비용 올라갔고요. 그런데도 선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연히 이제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바로 해운업 잔치 끝났다고 대략 한 작년 이맘때쯤이죠. 한 일월 중순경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후선은 교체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해운업 시름은 깊어지는 거죠. 노후선 교체 안 하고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운업 잔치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겠다. 이런 영상도 올렸던 거 아닙니까? 탱크선 표 한 표시면은 유조선의 경우에 이십일 년 시월 기준 대략 한 오백 척가량 교체 수요 대기 중이라는 건데 이십이 년에 발주된 거 그렇게 많지 않죠. 탱크선. 그런데 유조선 경우에. 근데 지금 그 탱크선 운임지수는 비교적 매우 강세입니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이후에 그 탱크선 분야부터 신규 발주가 어, 비교적 크게 증가할 가능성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이고요. 그래서 유조선 분야는 특히 러시아 오일 제재 여파로 그 이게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십이 년에는 엘엔지씨 중심으로 수주가 호황이었다면은, 수주가 호황이었습니다. 이십이 년에 수주가 감소한 게 아닙니다. 예. 그렇고 근데 뭐냐면 이십삼 년 한국 조선업은 어떨까? 선종이 다양화되면서 수주는 수주 금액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총 중량 톤수 기준으로 발주량이 감소할 것이라는 저 전망이 맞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더라도 한국 조선사들의 수주 금액은 줄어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하이엔드 선박 중심으로 한국 조선사가 우선 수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이에 더해서 해양 플랜트 산업이 다시 돌아올 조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성적을 높이는 조선사가 이십삼 년 말에 아주 크게 웃을 것 같습니다. 예? 압도적 일 등과 아, 그렇지 않은 이 등으로 어, 크게 차이 나는 이 등으로 이제 갈리지 않을까. 예? 그 바로 그 결정 짓는 게 해양 플랜트 아닐까. 뭐 저는 이런 의견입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